자, 오늘 할 게임은 캡틴 본즈라는 게임이고 스팀 기준으로 아직 데모 게임입니다. 정식 출시가 안 된 게임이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캡틴 본즈는 열린 해적 세계를 배경으로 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승무원과 함선 전투와 보물찾기를 하려면 생존 기술이 있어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둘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는데 이게 남자 캐릭이고 여자 캐릭인 것 같죠? 딱 봐도. 또 일단은 남자 캐릭이 주인공인 것 같으니까 해적지라는 게임이니까 내가 해적이다 생각하고 싸워야 돼. 오, 장난 아닌데? 오, 게임 소리가 너무 큰데 지금 줄이기에는 뭐야, 배 난파됐어. 어? 캡틴 본즈. 일단은 내가 선장 같진 않죠? 피지컬이 선장 같지가 않은.
Hi, matey.
뭐야 이거? 여기 어디야? 어디야? 죽진 않았어, 다행히. 파도에 떠밀려 왔나봐요. 게임은 아직 개발 중이라 버그가 있을 수 있다니까 그거는 좀 감안을 해주세요. 저 여자를 쫓아가야 되는 것 같죠? 뭐야 이거? 저 여자가 여기서 살고 있었던 건가? 어? 도끼가 필요하대. 이야기하기.
Hi, matey.
첫 번째 일은 생존하는 것입니다. 선원 안녕? 당신은 살아있어서 매우 운이 좋다. 살아남으려면 물을 찾으라는데 제가 살아있을 수 있도록 도와준대요, 이 사람이. 모아야 되는 게 식물 6개랑 작은 돌 2개? 딱 기다려. 여기 있다. 여기 있고, 돌은 어디서 구하지? 어? 돌은 여기서 구하는 거야. 세상에. 이렇게 친절할 수가.
아, 이걸 재료를 모아서 저 여자분한테 가면은 뭔가 상호작용이 있겠죠? 저기요. 오케이. 나는 나무도끼를 만드는데 필요한 모든 재료를 제공했습니다. 아하. 어? 돌도끼 만들 수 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1번을 들으면 도끼를 들 수 있는 거야. 여기 가서 나무를 후드러 까면은 주겠죠? 이런 식으로. 와, 나무를 때릴 때마다 아이템이 들어와. 계속 주네? 이거를 여기에다가 간 다음에 2번에 놓고 이 사람한테 가야 되는 건가?
Aye, matey.
마실 수 있는 코코넛, 식용 코코넛. 아, 이렇게 그냥 만들면 되네? 돌칼을 따로 만드는 게 아닌가 보네. 아니면 내가 이미 만든 건가, 돌칼을? 아, 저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저기에 그 목마름이 있구나. 아, 이렇게 해서 목마름 갈증을 채워야 되는 거야. 이거 개빡센데? 생각보다? 아, 훈련용 목검을 찾아서 이 여자를 때리래요. 네, 여기 있구만. 픽업. 그 다음에 여기서 설정해주고 가서 이 여자 때리면 되는 건가 이제? 어, 됐다. 이야기. 오, 야, 왜 이야기해야지. 뭐지?
Aye, matey.
이제 낚시를 할 시간입니다. 내 낚싯대를 찾아 낚싯대를 사용하여 두어 마리 물고기를 잡으십시오. 갑자기 후드려 패니까 낚싯대를 준다고? 오케이, 아무튼 생각보다 이거 생존하려면 빡세겠는데? 아자우! 오케이, 불 붙였어.
오케이. 자, 이제 퀘스트 또 깼으니까 이 여자한테 말 걸어주고. 어? 기본 스톤 해머를 찾은 다음에 선박 뗏목, 잃어버린 도시, 감옥 열쇠, 뭐야? 오케이. 뭐지? 그 다음에 선박으로 가야 되는데 저기로 이동을 해야 돼. 설마 이거를 고쳐서 가는 건가? 어, 이거 아닌데? 여기서 선박을 뗏목! 오, 뗏목! 생각보다 아이템이 다 있어. 내가 다 가지고 있었어. 뭐지? 아직 데모 버전이기 때문에 약간 뭔가 뭐라 해야 되지? 정리가 안 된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있어요. A랑 D로 회전을 해서 가는 건데, 와, 이거 빡센데? 아, 돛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 내가 마우스 휠을 움직여가지고. 일단은 맞게 잘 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오, 저기, 오, 상어 있어, 상어. 오, 상어. 이 자식 이거, 오, 발로 밟는다고? 나 같으면 칼로 찌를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로 올라갈 수가 있구나, 이렇게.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지? 식품상인. 이 사람한테 이런 걸 살 수가 있구나. 근데 나는 돈이 지금 25원밖에 없어서. 아니네? 가격 엄청 싸네, 생각보다. 팔 수도 있어. 어! 팔면 안 되는데? 낚싯대 실수로 팔아버렸어. 망했는데? 일단은 감옥 열쇠를 훔쳐야 되는데 마을에 뭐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있나? 어? 이 사람 뭐야? 미안해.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모르고 들어왔다고.
뭐지 이건? 아, 여기 이게 개망했다. 와, 이 사이에 들어와야 되나봐. 따기 겁나 힘들어. 위아래가 같은 칸에 딱 들어와야지만 열리는 것 같은데. 오케이, 됐다. 아, 여기서 돈을 훔칠 수가 있구나. 이거 왜 제한구역이야? 이런 데는 못 들어가고 들어갈 수 있는 집들이 따로 정해져 있나? 오, 죽일 수도 있어. 오케이. 레이피어도 얻었다. 아, 이거 무고한 시민을 괜히 내가 죽인 거 아니야 이거 설마? 그건 아니겠죠? 피를 채워야 되는데 피를 채울 수 있는 곳이 없네? 아, 여기다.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어여여여. 안돼! 죽었어! 아, 저 사람이 감옥 열쇠를 갖고 있구나. 오케이, 알았어. 저놈이 감옥 열쇠를 가지고 있고 여기에 잭을 구해야 되는 거야. 이 사람이랑 또 맞짱 떠야 되거든요? 컴온! 일로일로일로. 어딜 그냥? 누르고 있... 공격하려면 누르고 있어야 돼. 오, 야야. 누르고 있어야 돼. 아자! 아, 싸우는 방법 아니까 생각보다 쉬운데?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모두 가져가. 여기 열쇠도 얻었고. 가자. 레이피어 들고 가자. 오메 오메.
아, 여기 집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제한구역이야, 여기. 열쇠를 들고 해골 바가지를 구해주면? 뭐야? 내가 해골로 변해버렸어. 이게 무슨 일이야? 응? 내가 해골이 돼버렸어. 아, 데모 버전이어서 여기까지 플레이가 가능한 것 같아요.